열두 지파가 살았던 가나안 땅은 지형적으로 매우 다양했는데 예루살렘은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었어요.
예루살렘이 이렇게 높으니까 군사적으로 접근하기가 어렵지요.
유리병 안에 든 양초에 불을 붙이면 여기 안의 공기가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. 인생을 의미했던 물풍선이 죄 유혹을 의미하는 촛불과
길이 솟는 것 같은 혀들이 여러 갈래로 갈라지면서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어요. 성령님이 시키는 대로 각각 다른 나라 말을 했어요. 그것을 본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놀라서 물어봤어요. 저 사람들은 많이 배우지 못한 갈릴리 사람인데.
안녕하십니까. 홀리시네마 극장의 백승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하는 영화는요, 팔, 구십 년대를 뜨겁게 달군 영화 인디아나 존스입니다. 영화의 주인공인 인디아나 존스는 어려서부터
네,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전투를 지휘하신 여호수아 장군님 모시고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장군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저희가 사용한 무기는 바로 이것입니다. 저희는 이 나팔로
이야기는 약 이천육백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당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던 이스라엘. 바벨론의 침략으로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. 하나님은 약속하신 일은 반드시 지키시고 시작한 일은 이루시는 분입니다. 페르시아의 새로운 왕 다리오가 즉위하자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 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꾸짖으셨습니다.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너희들만 화려한 집 안에서 살고 있느냐?